화창한 날씨 어느 날 고사장이 어디론가 차를 모는 중이다. 무슨 심각한 일이 있는 건 아닌지 평소 촉새 같은 그의 입이 조용하기만 하다.
차들이 많다.
침묵을 깬 고사장, 역시 고사장이다.
자, 이제 이야기 앞서서 커피 한 잔 뽑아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커피 맛집 고구려 짬뽕. 자, 잠시만요. 정말 오랜만이죠 여러분들. 제가 죄인입니다. 좀 자주 영상 촬영하고 자주 영상 편집하고 여러분들한테 인사도 자주 드리고 했었어야 됐는데, 다 사는 게 바쁘겠지만은 유독 고사장이 또 바쁜 척을 많이 했습니다. 거의 이천이십일 년도 뭐 중후반 때부터 해가지고 쉼 없이 달려온 것 같아요. 뭐 제 근황은 똑같으면서도 조금 다른 삶을 지금 살고 있습니다. 뭐 고사장이니까 당연히 고물상 잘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짬뽕집을 오픈했어요. 제 고물상에 인접한 곳에 고구려 짬뽕 and 가해밀면을 오픈한 지는 오픈을 했는데 이제 한 두 달 정도 됐습니다. 준비하는 과정도 사실 굉장히 어려웠고요. 땅을 사고 건물을 건축하고 그리고 또 짜장면, 밀면 기계를 놓고 세팅하는 모든 과정을 어, 저희가 직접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도 좀 늦어졌었고 영상도 찍을 시간도 없었고, 오히려 본업인 이 고물일조차도 사실 좀, 어, 등한시 했었습니다. 사실 저의, 저의 아주 야, 야무진 꿈은 짬뽕집이 여섯 시 또는 일곱 시 내 고향에 나와가지고 이제 대박 맛집이 되어가지고 돈 살리고, 고물은 이제 잠시 좀 쉬고 몸이 이제 좀 되니까 그런 걸 제가 좀 살짝 꿈을 꿨었거든요. 근데 막 한 두 달 해보니까 꿈은 꿈일 것 같아요.
그래도 기왕 버려놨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또 열심히 해야죠. 캠핑도 많이 다니고 가족들하고 시간도 많이 보냈는데 요즘에는 그런 거 뭐 거의 일절 없고요. 일요일날 하루 쉬걸랑요. 그러니까 일요일날 쉬는 게 쉴 수가 없는 게 또 뭐 육수 만들고 뭐 반죽 치고 또 장사하기 위한 또 준비를 또 쉬는 날에 또 해야 돼요. 살도 많이 빠지고 피부도 요즘 막 트러블이 일어나가지고 고물상 일하면서 쇳가루 그래 많이 먹고 미세먼지 많이 먹고 열악한 상황에서 일 많이 했을 때도 백옥 같은 피부를 유지했는데, 아, 이 짬뽕 국물이 맵기는 매운 모양입니다. 아, 고물상을 한 십 년 넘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다른 쪽으로도 눈이 돌아가고 무언가 또 도전하고 싶고 성취감을 또 맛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현재까지 후회하느냐 하면은 어, 뭐 당연히 원래 일하고 취하는 휴식이라든지 우리한테 주어진 좀 자유시간 같은 게 보장이 되었었지만은 그런 게 없어짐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은 조금 아쉬운 건 있지만은 조금 더 멀리 내다보고 더 잘 될 것이다 라고 좀 희망적으로 어, 마음을 먹고 지금 이 악물고 그러고 버티고 있는 중입니다.
짬뽕집 홍보 좀 하려나 했더니 보는 이도 힘이 쭉 빠지게 하는 말만 한다.
아, 커피 맛있네. 아, 커피 맛있네.
역시 고사장이다.
제가 커피 원두 기계를 내려가지고 이제 식사하시는 분들 바로 커피숍 가지 말고 커피 드시라고, 아, 사 드시라고 제가 좋은 기계, 좋은 원두, 어, 해놨으니까 드시러 오실 분들 커피 한 맛 보십시오. 고사장 혹시 알아보시고 얘기하시면 제가 저 있을 때 무료로 서비스 해드리겠습니다. 무료로 서비스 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고물상에 열심히 할 거고, 지금 동안에 준비한다고 조금 소홀했었지만은 그거 좀 이제 싹 씻어버리겠습니다. 아이, 두 마리 토끼 다 잡을게요. 진짜 초심으로 돌아가서 다시 마음을, 어, 리마리오 해가지고 한번 예전에 패기 넘치고 아주 유머러스하고 활기찬 그런 고사장으로 어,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드린 인사치고 너무 짧았죠? 나 비디오 원에는 뭐 편집할 것도 없겠다. 자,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어, 오월달 거의 이제 또 절반, 절반이 이제 더 뭐 다 돼가고 있어요. 안전사고 없이 작업하시고, 그리고 무더위에 그리고 더위 먹지 마시고, 더위 먹지 마시고 밀면 드세요. 짬뽕이나.
모두들 다들 행운이 깃들기를 바라며 이상 나고다티비의 고사장이었습니다.
고사장 얼굴이 부끄러워진다. 짬뽕 먹을까 밀면 먹을까 고민 고민하지 마. 고구려 짬뽕. 아따, 주차장도 잘 돼 있구마이. 아빠 짜장면.